적군이 발사한 대전차 미사일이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의 근처로 날아오는 순간 시그마 쉴드를 자체적으로 발생시켜 순식간에 먹통으로 만들어버리는 스텔스 위장이 레드백 장갑차에 최초로 적용되었다는 소식과 한국산 무기의 발전이 진심으로 분하다는 일본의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유튜브 채널 대구구려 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출이 성사된다면 무려 5조 원 이상 규모 호주 장갑차 사업의 유력 후보 중 하나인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에 스텔스 장비와 능동 방어체계 시스템을 탑재한 모습이 전 세계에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K9 자주포에 이어서 한국산 무기의 명성을 드높이기 위해 최상급 성능을 갖추고 미국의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 사업까지 모두 독점하기 위해 레드백 장갑차는 스텔스 위장을 개량안에 추가시킨 것이죠. 최근 한화 디펜스 호주 법인은 시그마 쉴드 위장막을 두른 레드백 장갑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시그마 쉴드란 장갑차나 전차 등 기갑 무기에 스텔스 형식의 위장막을 입혀 적군의 열상 감시 장비와 열추적 대전차 미사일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갑 위장 체계로 폴리아라미드 알루미늄 유리섬유 및 나일론 폴리염화 비닐로 만들어진 차세대 스텔스 위장막에 지상 레이더를 교란시키는 교란 기능을 탑재시켰습니다. 열상 감시 장비 탐지는 물론 적군의 열추적 미사일 공격을 완전히 먹통으로 만들 수 있게끔 설계된 것이죠. 아군과의 통신은 완벽히 되지만 적군 측에서는 레드백 장갑차를 향한 적외선 레이더 및 자외선 감지가 모두 차단되기 때문에 레이더 장비와 열상 장비로 레드백 장갑차를 포착하는 방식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려워집니다. 스텔스 위장 내부에는 레이더 반사 시스템과 열상 차단 시스템을 포함해 차량 내부 온도를 획기적으로 낮춰주는 열상 보호 효과도 추가로 적용하고 있으며 이러한 효과는 무더운 지역인 열대 지역과 사막 지역에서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호주 측에서도 거대한 사막이 존재하기 때문에 시그마 쉴드를 장착한 레드백 장갑차의 성능에 흡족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호주군 최초로 열상 감시 장비와 레이더 장비 열추적 미사일의 탐지 및 공격으로부터 장갑차를 일종의 스텔스 무기로 만들어주는 위장막을 한국이 채택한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공군의 KF-21 전투기의 스텔스 방식과 완전히 다른 형식으로 레드백 장갑차를 보호하는 방법이군요. 또한 레드백 장갑차는 한국군의 K-21 장갑차를 획기적으로 개량시킨 차세대 장갑차로서 각종 첨단 장비들이 듬뿍 장착돼 있습니다. 적군의 대전차 미사일이 스텔스 위장을 뚫고 날아와도 물리적으로 요격하는 2단 방어 장치인 아이언 피스트 능동 방어 장비는 물론 장갑차 내부에서도 헬멧을 통해 전방을 투시하듯이 360도 외부 환경을 볼 수 있는 아이언 비전을 추가로 갖추게 됩니다.
레드백 장갑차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호주군은 정보통신 기술의 발전에 따라 많은 군용 장비들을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전장 상황에 유기적으로 대처하는 방식까지 조심스럽게 요구했으며, 이러한 호주군의 요구 조건을 전자장비 강대국 한국이 완벽히 이뤄내자 호주 정부 측에서도 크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호주군은 차기 궤도 차량의 기존 보병 전투차 이상의 방어력 전장 파악 능력을 요구했습니다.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의 경우 기존 K-21 장갑차의 알루미늄 복합 장갑에서 강철제 장갑으로 바꾸었으며, 호주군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증가 장갑을 모두 둘렀을 경우 전비 중량이 42톤이나 나가는 육중한 괴물 장갑차로 탄생하게 됩니다. 사실상 레드백은 장갑차의 이름을 가진 전차급 성능인 것이죠. 이렇게 늘어난 무게 때문에 power pack은 기존의 K9 자주포에 사용하던 power pack을 가져다 썼고 현수 장치도 교체했습니다. 레드백 장갑차의 power pack과 현수 장치는 최대 47톤의 무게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서 레드백 장갑차의 방어력 증가가 필요하다면 더욱 확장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호주군의 요구사항에 맞춰서 만들긴 했는데 워낙 거대해진 레드백 장갑차에 호주군도 실물을 보고 너무 거대해서 당황했다는 일화가 전해지고 있죠. 레드백 장갑차는 특이하게 철로 만들어진 궤도가 아니라 고무 재질의 궤도를 사용합니다. 고무 궤도를 사용하면서 철제 궤도보다 무게를 2톤 이상 줄일 수 있고 구동 손실이 줄기 때문에 그만큼 기동력이 증대되고 방어 장갑을 추가로 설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화 디펜스가 호주에서 설명한 내용에 따르면 고무 궤도 역시 일반 철제 궤도와 마찬가지로 전투 중에 손실된 부분을 수리해서 이어 붙일 수 있으며 고무로 만들어진 덕분에 폭발성 공격을 맞아도 파편이 전혀 발생하지 않아 보병에게 가해지는 피해를 줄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기업 한화 디펜스 레드백은 2022년 초 독일의 군사기업 라인메탈과 경쟁해 호주 차세대 장갑차 사업의 최종 선정을 가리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올해 초 레드백 장갑차의 시제품 3대가 호주군에 납품돼 현지 시험평가를 진행 중이죠. 호주 육군이 추진하는 랜드 400 사업은 최신형 장갑차 450여 대와 각종 지원 장비, 훈련 시스템 및 시설 등을 도입하는 사업이며 장비 자체에만 5조 원, 각종 지원 시설 및 시스템까지 포함하면 총 사업 비용이 14조에서 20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강대국 한국의 영원한 자주국방과 한국산 무기의 명성을 위해서 한국의 한화 디펜스는 지금 이 순간에도 끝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2021년 6월 말 스텔스 위장이 적용된 레드백 장갑차를 비로소 제작한 것입니다. 한국이 만든 레드백 장갑차의 스텔스 위장 소식에 대해 일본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관련 소식이 일본의 커뮤니티 마토메 스레드에 올라왔습니다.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스텔스 방어막까지는 어느 정도 대단하다고 인정하겠지만 MBT 전차 수준의 무기를 장갑차 따위가 가지는 건 괴상하다. 안정성이 보장된다면 주포까지 올리는 게 가능하잖아. 그렇게 되면 그것은 더 이상 장갑차가 아니야. 일본에서는 전혀 검증되지 않은 스텔스 위장막 계열의 기술 투자를 하다니 한국군의 장갑차 사랑은 여전하네. 레드백 장갑차의 원형이 된 K-21 말고도 KSAM 천마라는 짧은 샘을 갖춘 장갑차를 한국군이 가지고 있다. 대공기관포 차량과 샘 장갑차 등 모든 게 배치되어 있는 한국군은 사치스러운 군사력이기도 하다. 한국이 호주에 수출할 전투 차량에 이것저것 적용해보는 느낌. 스텔스까지 생각하는 방안은 나름 선진적이지만 실전에서 이것이 통할지 의문이 들어. 일본에서는 한국 무기라면 의심부터 하는 버릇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해외 수출을 한국이 먼저 한다는 게 분하지만 아무리 뭐라 해도 스텔스 성능은 일본이 한 수 위야. 한국에서 노력한다고 해도 근본적인 기술 차이는 타파하는 게 불가능해. 89식 장갑 전투차에 스텔스 위장막을 씌우면 레드백의 성능을 뽑아버린다. 단지 호주는 고래잡이를 반대하는 반일 국가니까 일본산 장갑차를 인정하지 않는 거야. 한국은 진심으로 일본을 쓰러뜨리고 싶어한다. 그나마 한국군도 실전 경험 없는 군대라서 다행일까. 확실히 한국의 방위산업 관련 소식도 이전보다 자주 들려와서 위기감을 가지지 않으면 일본의 역사는 21세기에서 끝난다. 어느 정도 통용되는 이야기가 맞아. 한국산 방위 무기의 market catch-up 속도가 심상치 않다. 해외 수출 경험이 없는 일본이 따라가기는 절대 무리다. 기업 정신이 9세대 형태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개조하는 수밖에 없어. 일본인 비즈니스맨이라면 일본 기업이 9세대라는 건 알아둬야 해. 경영자의 판단력이 심각하게 부족하니까. 스텔스 장갑차는 일본에서 사용될 새로운 웃음 재료인가 W. 한국에는 허세만 부리고 제대로 운용할 수 없어 방치해버린 완성되지 않은 무기들이 많지 WWW. 무기는 상시 가동 상태에 있어야 의미가 있어. 한국이 제작한 무기 중에서 전쟁 중에 평시 이상의 가동률을 기록한다는 이야기는 전혀 들어본 적이 없네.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에 스텔스 위장막과 능동방어 장치까지 장착하자 일본 네티즌들은 경악하며 한국산 무기의 열등감을 느끼고 있군요. 강대국 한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호주 장갑차 수출까지 한 번에 성사되길 기원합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채널명 대고구려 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